안녕하세요, 겜생이 여러분, 겜생돋보기예요. 우우우우. <laughs> 오늘의 게임 생활은 냥코대전쟁. 오늘은 왜 우에 이렇게 힘이 들어갔느냐 하면 <laughs> 죽둥이 너무너무 안 깨져요. <laughs> 살짝 분노의 우를 표현해봤어요. 그건 그렇고 죽뚱 재강림 가자! 냥콤보는 스톰 일가족으로 체력을 올려주고 첫 번째 스테이지는 출격 제한 1200원 이상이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그냥 좀비 대항 <laughs> 울슈레 가져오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저는 쌍자라미, 하데스, 강무, 레이카로 싸울게요. 체력이 올라간 쌍자라미의 공격이다. 맛 좀 봐라 죽둥아. <laughs> 아니 근데 <laughs> 죽둥이 역시 강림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아닌가 싶어요. 지금까지 못 깨고 있다가 최근에 겨우겨우 클리어했으니 말이죠. 아무튼 강무도 내보내주시고 쌍자라미의 강무 공격으로 초반에 죽둥을 최대한 막아줍니다. 대포는 전사포 가져오시면 조금 수월해져요. 그래서 죽둥의 공격을 전사포로 방해하고 강무는 열심히 때려주고 <laughs> 하지만 죽둥의 공격을 맞아도 괜찮아요. <laughs> 스톰 일가족으로 체력이 올라간 강무는 한방에 안 죽거든요. 참고로 강무는 30렙. 오늘 영상으로 처음 써보는 명계의 신 하데스. <laughs> 크기가 죽둥보다 배는 크네요. <laughs> 와, 화면에 다 안 나올 정도예요. 그건 그렇고 하데스가 지금 30렙인데 체력이 42만이 넘어가거든요. 과연 얼마나 버틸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데스가 공격 이펙트는 화려한데 딜은 그냥 진짜 그냥 저냥이에요. <laughs> 그래도 30렙 기준 DPS가 한 7000 정도 나오니까 나쁜 건 아닌데 그렇다고 좋다고도 할 수가 없네요. 여기까지 하데스는 대략 2분 동안 버텨주었다고 합니다. 일단 체력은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되게 자주 넣고 쓸 것 같으냐? 이게 또 아니거든요. <laughs> 은근히 되게 안 들어가요. 하데스 또 나왔다! <laughs> 그렇게 하데스는 오늘도 열심히 천사들을 상대했다고 한다. 아무튼 여기가 중요한 게 아니니 쌍자라미와 울슈레 2개 정도 챙겨와서 싸워주시는 것을 권장드려요. 대략 세 번째 하데스가 나올 때 죽둥을 잡고 성뿌로 클리어. 여기는 좀비 대항 울슈레만 포함해서 싸워주시면 큰 문제없이 클리어 하시리라 봅니다. 문제는 다음 스테이지인 여기가 가장 문제예요. <laughs> 냥콤보 미라클 라이브로 크리 확률 올려주고 싸워도 크리가 안 터지면 지고 마는 정말이지 운 of the 운 스테이지예요. 여기서 가장 문제되는 적이 메탈 바다 레오파드인데 세 배율로 등장해서 체력은 66,000. <laughs> 그냥 66,000 때리기도 힘든데 66,000을 크리로 때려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활약하는 캐릭터가 러브소바냥코. 40렙 기준 만척의 공격력인데 크리로 22,000을 때리거든요.
이래도 세대를 맞춰야 하는 극악의 난이도. <laughs> 웬만해서는 팔라딘이나 송골매와 같은 크리 울슈레를 넣는 것이 진짜 마음이 편할 거예요. <laughs> 진짜로요. 그리고 저는 고양이 사범을 대개 하나 정도 넣고 갔는데 이것의 역할은 라인이 밀리는 것 조금이라도 늦게 밀리게 하는 역할이 되겠네요. 예를 들면 이런 식으로 <laughs> 사범이 좀비에게 맷집이 좋아서 죽둥의 공격을 잘 버티거든요. 단지 메탈에겐 그냥 밀려버리니 이건 조심하세요. 이런 식으로 운이 겹쳐서 <laughs> 사범 좋구만. 죽둥이 조금이라도 못 움직이게 하는 게 첫 번째 운이고 그 다음은 딴 게 필요 없어요. 그냥 크리가 그냥 팡팡 아주 그냥 팡팡 <laughs> 터져줘야 한다는 거죠. 일단 첫 번째로 죽둥의 길막은 성공적으로 되고 있네요. 어후, 절로 한숨이 나오는데 이거 정말 몇 회째냐고요. <laughs> 정확하게 숫자는 안 세어봤지만 20번 넘게 하고 있는 건 안 비밀. 그건 그렇고 이제 등장한 슈퍼메탈 하마양을 최대한 빠르게 잡아야 해요. 전략이라기보다는 크리가 터져주길 바라면서 말이죠. 타이밍 봐서 팔라딘도 내보내주시고 팔라딘은 크리 확률이 50%인데 체감상으로는 한 30% 정도라는 아주 이상한 캐릭터예요. <laughs> 그리고 크리 확률이 100%인 러브소바냥코도 내보내주세요. 팔라딘의 공격! 하지만 메탈 멍멍이만 죽고 다시 공격을 준비하지만 팔라딘의 멋진 호빵. 응? <laughs> 왜 이렇게 크리티컬이 삐걱거리지? 하지만 팔라딘도 여기서 멈출 수 없기에 크리는 한번 멋지게 내리꽂았다고 합니다. 아니 크리야 제발 좀. <laughs> 그리하여 겨우 크리가 터져서 슈퍼메탈 하마양을 잡았다면 첫 번째 고비는 넘긴 게 되겠네요. 슈퍼메탈 하마양까지 잡았다면 오호호 기분 좋게 한번 웃어주고 <laughs> 다음 메탈 레오파드가 나오기까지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 부지런히 사범으로 딜을 넣어줍시다. 마지막 고비인 메탈 레오파드와 싸우기 위해서 팔라딘과 러브 소바냥코는 절대로 뽑지 마세요. 따라라따 드디어 등장한 메탈 레오파드. <laughs> 이번 스테이지 난이도를 끌어올리는 장본인이자 체력이 66,000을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일단 죽둥의 공격을 기다렸다가 한 번에 크리 캐릭터를 전부 뽑아서 밀어붙일게요. 대포도 아직 한 발 남아있고 죽둥의 공격! 그럼 팔라딘과 러브 소바냥코를 바로 뽑아주는 센스! 일단 러브 소바냥코의 22,000 딜 먼저 들어가실게요. 준비 동작 하시고 22,000! 나머진 이제 나몰라 나몰라 <laughs> 알아서 크리 터지길 이제 바라보는 수밖에 없어요. 하지만 이때 등장한 영웅이 있었으니 팔라딘 가자!
내 이름은 팔라딘. 모든 메탈의 뚝배기를 깨는 자. 나에게 맡겨 겜생돋보기. 이야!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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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크리가 안 터진 것처럼 보이면서 바로 크리 터져주기. 뭐 대략 요런 식으로. <laughs> 하지만 크리가 진짜로 안 터져서 여기는 진짜 고생했네요. 나머지는 메탈 멍멍이로 라인이 밀리는 것만 조심해 주시면 되는데 메탈 멍멍이가 보이면 크리 캐릭터 잔뜩. 그래서 사범을 보호하면서 라인이 밀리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나머지는 사범으로 죽둥과 대치하면서 싸워주시다가 메탈 멍멍이가 또 슬금슬금 보이면 나도 <laughs> 크리 캐릭터 잔뜩. 메탈 멍멍이 때문에 라인이 밀려서 죽을 수도 있으니 끝까지 방심하지 않고 싸워주시면 결국엔 사범엔 좀비 킬러가 터져서 죽둥을 잡고 죽둥을 찾아 잡고 성프로 클리어. 고양이 스톤 제3형태 획득. 와, 정말 이거 얻기까지 너무 오래 걸렸네요. <laughs> 여기가 스테이지 난이도 정말 최고예요, 최고. 드디어 얻은 고양이 거북 카. <laughs> 그냥 한마디로 뿌듯합니다. 그리고 죽둥 재강님은 크리가 터지는 울슈레 하나 이상 꼭 가져가시는 것을 정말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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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극 추천드리고 싶어요. <laughs> 오. 자, 마지막은 팬아트 코너. 먼저 김석진님, 스노우 미쿠. 역대 최고의 난이도를 자랑하는 스노우 미쿠. 지금 콜라보를 진행하고 있는데 이번 미쿠가 올해의 마지막 콜라보라네요. <laughs> 그래서 그런지 미쿠의 아기자기하고 귀여운 모습을 잘 그려주셨어요. 스노우 미쿠였어요. 다음은 바지78님. 다음 영상을 궁금해하시는 갬생이분들, 그리고 저는 다음 영상은 아몰라 그냥 해 <laughs> 라고 대답하고 있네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플리즈하고 있는 겜생돋보기, 그리고 오픈 채팅방까지. 우후후, 앞으로 멋진 컨텐츠 기대해주세요. 마지막은 양랜드님. 이건 겜생돋보기도 못 깨. 오, 정말로 신규 캐릭터가 잔뜩 들어있어서 저도 못 깰 것 같아요. <laughs> 탱크강님 초최극난도, 그리고 좋아요 꾹 마크까지. 우후후후, 감사해요. <laughs> 신규 탱크 한번 잡으러 가볼까요? 오늘도 보내주신 팬아트 너무너무 잘 받았어요. <laughs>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겜생이 여러분 즐거운 겜생 되세요. 지금까지 겜생돋보기였습니다.